자, 129항 들어갑니다. 세록치부. 대대로, 세대대로 녹을 받아먹는다. 국가에서 주는 복록을 받아먹는다. 그래서 치부, 아주 사치스럽고 사치치자, 그 다음에 부유하다, 가멸부자, 부유하다, 세록치부. 알겠죠? 대대로 녹을 받아, 대대로 녹을 받아. 그 다음에 치부, 사치하고 부유하니, 자, 공신의 자손이 대대로 녹봉과 지위를 누려 사치하고도 부유하다. 그런 말. 그 다음에 130으로 갑니다. 130. 자, 거가 비경, 거가 비경, 거는 수레 거자, 수레거, 수레차, 가, 가는, 자, 이 가자가 멍에가 매울까, 멍에가 매울까자, 수레, 수레네요, 수레. 그 다음에 비경, 살찔 비, 살찔 비자가 이렇게 쓰죠. 살찔 비. 그 다음에 가벼울 경, 아주 수레는 가뿐하고 무게가 들러가고 가뿐하고, 비, 말은 살찌고, 말은 살찌고. 자, 타는 수레, 수레와 말이 살찌고 가볍다. 수레와 말이 거가 비경 살찌고 가볍다. 자, 타는 수레가 가볍고 멍에를 맨 말이 살쪘다. 이런 얘기로, 자, 관련된 얘기가 논어 옹야편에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적이 제 나라의 사신으로 갈 적에 살찐 말을 타고 가벼운 가솥을, 가솥이 가죽옷이에요. 갓옷, 가죽옷을 입었다고 내가 들었다. 이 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주해천자문에서는 수레가 가볍고 말이 살쪘다고 풀었지만 논어에 따르면 비경을 비마경구, 살찐 말과 가벼운 가죽옷, 준말로 볼 수도 있다. 그러면은 아주 사치스러운 복장, 수레, 아니, 이제 말과 옷, 사치스러운 옷, 그런 얘기예요. 여우의 겨드랑이 털로 만든 갓옷은 가벼울수록 상품이었으므로 부자들은 가벼운 갓옷을 입고 다녔다. 말이 살쪄서 수레가 가벼웠다고 해석해도 사치스럽다는 뜻은 마찬가지다. 자, 이렇게 깊은 뜻이 담겨 있군요. 자, 그 다음에는 131 항으로 가면은 책공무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책. 이 책자가 꾀책자잖아, 이거. 꾀책, 죽책책, 채찍책, 채찍책자도 돼요. 그 다음에 공, 공공, 공공. 그 다음에 무, 무성하다, 거칠다, 성하다, 무성하다 이렇게 쓰죠. 거칠다 무자, 무성하다 무자. 그 다음에 실, 실, 열매실, 참될 실. 자, 책, 공, 무, 실. 아, 여기 아까 거, 가, 비, 경. 음을 안 적어봤네요. 자, 책공무실하면은, 공적을 기록하다 이거예요. 죽책, 책자가 있으니까 죽책, 옛날 죽간에다가 적었잖아. 그렇죠? 공적을 기록하여 무실, 실적을 힘쓰게 한다. 힘쓸 무자가 또 돼요. 이게 무성하다 또는 힘쓰다, 힘쓸 무자. 그래서 실적을 힘쓰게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자, 공적을 기록하는 것을 책공이라 한다. 무실은 실적을 상주어 격려하는 것이니 공이 많은 사람에게는 상을 많이 준다는 뜻이다. 자, 서경 중회지고에 나오는 관련된 얘기가 있습니다. 임금께서는 노래와 여색을 가까이 않으시고 재물과 이익을 늘리지 않으셨습니다. 덕이 많은 사람에게는 벼슬을 많이 주시고 공이 많은 사람에게는 상을 많이 내리셨습니다. 사람을 쓸 때는 자신과 같이 하시고 허물을 고칠 때는 머뭇거리지 않으셨으며 너그럽고도 어지시어 만 백성이 밝게 믿도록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은나라 탕왕이 폭군 걸을 내치고 돌아오는 길에 이 좌상 중회 또는 중회라고 읽어요. 중회가 탕왕에게 아뢰는 말을 사관이 기록한 글, 이것이 바로 서경 중회지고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132 여기까지 해야 한 꼭지 하는 거죠. 자, 늑비강명 이렇게 나오네요. 새길 늑자를, 새기다 늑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새길 늑자, 새기다. 그 다음에 비, 그 비석이잖아요. 비석에 새긴다. 비석에 새긴다. 비석이 대체로 돌로 돼 있잖아. 그래서 비석 비자, 돌석자가 있네요. 그 다음에 강명, 새길 각자, 새기는 거니까 칼 도자가 들어가 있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명, 명은 기록할 명자네. 기록할 명, 기록할 명자. 그래서 늑, 비, 각, 명. 알았죠? 자, 비석에 만들어 명문을 새긴다. 비석에 만들어서 명문에 새긴다. 그 공녀를 돌에 새겨 비석을 만들고 명문을 새기니 공신을 대우함이 그 또한 후했다. 요런 얘기가 늑비강명. 자, 이 늑자는 굴레륵 또는 새길륵 또는 누르다 륵. 아, 늑약이라는 게 있죠. 일본 놈들이 뭐 을사 늑약, 우리나라를 완전히 힘으로 눌러가지고 약조하게 만들었죠. 그게 늑약이네. 아, 이런 때 쓰는구나. 굴레륵, 새길륵, 누를륵. 자, 그 다음에 비석, 비자, 새길, 각자, 기록할 명자, 뭐 묘비명 이런 때 쓰잖아요. 자, 여기까지.